안녕하세요. 호랑이 차트입니다. 어제 그 테슬라의 긴 하락 끝에 어, 반등을 주는 모습이었고요. 어, 이 점 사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안심은 하신 것처럼 많이들 보이는데 장 중에 많이 끌어올리다가 장 막판에 약간 하락하는 모습으로 끝난 게 보이시죠? 그래서 저는 오늘 그 테슬라 관련돼서 어, 이백십 달러까지 일단 많이 보고는 있습니다. 뭐, 어, 전에는 삼백십이 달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좀 세부적으로 그리면 이백, 삼백십 달러, 삼백십 달러 정도가 이제 지지가 나올 거라고 보고 있는데 거기까지 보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좋은 꿀팁과 좋은 정보 가져가시려면 저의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먼저 오늘은 나스닥 선물지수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나스닥이 어제도 큰 하락으로 먼저 시작은 했지만 장중에 많이 끌어올렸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상승으로 끝났고요. 어, 영 점 삼이 퍼센트밖에 오르지 않았고, 그리고 고점 추세선을 시원하게 타는 모습을 보여주길 바랬지만 거기까지는 못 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프리장에서도 여기 보시면 고점 추세선을 또 올라가지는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좀 시원하게 타줘야 그 상승이 이루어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 이렇게 뚫고 지지하고 올라가는 모습으로 해가지고 아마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의 모습으로 ending diagonal 형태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기대는 해보고 있어요. 그렇게 올라가 준다면 이제 마지막 상승이라고 보고는 있고요. 그 점들 유념하셔가지고 뭐 관련 주식들 TQQQ, 큐큐큐 등, 어, 서서히 정리해 나가는 모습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티큐큐큐도 어저께 소폭 상승으로 끝나긴 했지만 이거 시, 시원스럽게 또 올라가 줘야 된다고 보고는 있어요. 아직 나스닥이 그 주춤거리고 있는 모습이라서 티큐큐큐도 시원스럽게 올라가고 있, 있는 모습은 아니지만 전고점 다시 도전하는 모습 보여줄 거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선, 매도 선들이 있긴 하지만 어느 정도 선에서는, 어, 만족을 하고 나오셔야 될 거라고 보고는 있고요. 이것도 뭐 이런 고점 추세선 돌파하고 또 여기에 저점 추세선 또 안착하는 이런 모습들 나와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는 있으니까요. 어, 이 티큐큐큐도 마지막 출렁이면서 올라갈 거 대비하시면서 중간중간에 공포감 갖지 않고 그냥 잘 잡고 계셔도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어, 만약에 공포다 아니면 뭐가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했을 시에는 제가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꾸준히 저의 시청, 저의 영상 시청 부탁드릴게요. 어, 다음은 테슬라입니다. 테슬라는 이제 삼백십 달러 정도를 보고는 있고요. 이게, 어, 사 파 조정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요 상단부터 기다리는 모습이긴 했었습니다. 그 상단으로 모습을 기다리는 모습이었고, 그리고 보통은 이제 그 여기서 이제 저는 여기서 삼 파를 진행했다라고 보고는 있어요. 여기서 삼 파가 진행이 됐고, 거기서 이제 삼의 사 파 조정 왔고, 삼 파 조정이 왔고, 삼 파 조정을 해서 이 사 파 만, 짧게 만들어내고 오 파 올렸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그래, 그래서 사 파 조정이 올 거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조정을 짧게 주더라도 올라갈 거라고 하면서도 타협을 하지 않았던 이유는 이 삼 파의 되돌림을 다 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랬었거든요. 그러니까 삼 파의 되돌림에 이제 삼팔이가 한 삼백오십오 달러 정도 됐었고요. 그래서 제가 삼백오십일, 삼백육십일 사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기다린다고 말씀드렸던 게 그 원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삼백십사 달러 준비하고 있었고, 삼백십에서 삼백십사 달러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게 왜 중요하냐면 보통 파동을 올릴 때 저는 이렇게 올렸다고 생각하거든요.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이렇게 올렸다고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근데 이렇게 오 파를 올릴 때 보통 삼의 사 파와 보면 삼의 사 파와 대파동 사 파가 만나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삼백십 달러, 삼백십이 달러 이 정도를 좀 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폭으로 상승했다 하더라도 만약에 여기서 바로 못 올리고 또 조정이 온다 그러면 삼백십 달러 부근에서 어, 다시 한번 지지를 주지 않을까, 그리고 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만약에 이게 잘못돼서 이백칠십이 달러까지 떨어졌다 그러면 이게 육일팔까지 떨어진 되돌림이 오는 거거든요. 그럼 육일팔 아래로 떨어진다고 하면, 어, 차트상으로 문제가 생긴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할 거고요. 이백칠십이 달러가 전체의 육일팔 되돌림이기 때문에 거기까지가 마지노선이다 라고 보고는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선을 그어드린 거고, 삼백십 달러 정도가 어떻게 보면 이게 되게 좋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으니, 만약에 이 차 매수든 삼 차 매수든 보시기 위해서는, 어, 삼백십 달러에서 보시는 거 유리하다라고 전 보고는 있으니까요. 괜히 뭐 여기서 또 분할 매수하시는 것도 좋지만 더 밑에서 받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마지막 오 파도 나스닥 상승과 함께 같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고요. 점점 시간이 지체가 되면서 이 오 파 상승이 나와야 되는데, 이제 계속 이제 나스닥이 큰 되돌림이 와서 큰 하락을 보여줄 거라고 하는 시기가 점점 늦어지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는 있지만, 이게, 음, 이슈 사항들도 굉장히 안 좋잖아요. 예를 들어 뭐 관세도 있을 거고 파월과의 마찰도 있을 거고 뭐 이런 이런들 이슈들이 언제 터질까 좀, 좀 무섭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 나머지 파동을 위해서 한번 저희가 마지막 매수를 어, 단기 매수를 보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칠이까지 떨어진다 그러면 여기를 최후에 마지노선으로 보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다음은 팔란티어입니다. 팔란티어는, 어, 관점에 대해서는 크게 변화가 없습니다. 삼 파 상승하고 있고 여기서 일 차 매도, 일 차는 아니죠. 솔직히 뭐 저희는 삼 차 매도가 다 끝났지만 여기서 또 물량 가지고 계신 분들은 매도 하셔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을 보신다면 백오십이 달러인데 지금 그 Fixed Range Volume Profile로 보면 이 상승할 때 매도 매수가 어디서 가장 많이 들어왔을까 봤더니 전에 말씀드렸을 때 이제 팔십 달러 부근, 칠십구 달러에서 팔십 달러 부근이 많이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이제 상승시키고 그만큼의 물량들이 들어와주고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서 물량을 떨구고 다시 올릴 것인가, 아니면 여기서 물량을 다 하고 다시 하락을 줄 것인가는 아직 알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팔란티어는 보유자분들만, 어, 수익을 즐기시고 매도를 익절을 즐기시지, 굳이 여기서 높, 더 높은 곳에서 매수를 보시기에는 좀 위험한 부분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어저께 유일하게, 유일하게 제가 보고 있는 반도체주에서 하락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관점대로상 저는 백십오 달러에서 지지 한번 나올 것 같고 반등 나왔고 최대 반등이 백삼십오 달러로 봤는데 여기 찍지도 않고 다시 하락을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또 하락을 저는 줄 거라고 보고는 있고, 만약에 백삼십오 달러에서 올라가더라도 저는 이 밑에서 사신 분이라면 백삼십오 달러에서 익절하신 다음에 뭐 엔비디아는 보내주셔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그 최근에 많은 이슈들이 있었죠. 그 반도체 관련돼서. 근데 엔비디아가 이제 이슈상으로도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닌 게, 어, 딥시크 나왔잖아요. 그래서 고성능의 이 지피유가, 어, 에이아이를 위해서 꼭 필요한 건 아니다라는 게 증명이 됐고요. 그리고 뭐 최근에 메타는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업체를 인수를 했습니다. 물론 이게 반도체 시장한테는 굉장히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지만 엔비디아한테는 좋지 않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엔비디아는 그동안 반도체를 설계하는 업체로서, 어, 굉장히 고성능의 반도체를 설계를 했고, 그거에 대해서 그동안 폭리를 취하였던 게 아닌가라는 그 의심을 들게 하는, 어, 이야기들이 이제 마지, 많이 나오기 시작을 했고요. 퓨리오사 에이아이나 아니면은 저사양으로도 고성능의 에이아이를 만들 수 있는 상황이 온다고 하면 엔비디아가 계속 설계를 하는 그 부가가치가 조-, 떨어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반도체는, 어, 상황이 좋냐라고 설명을 했었을 때 아무래도 이 고성능의 그 설계를 하는 업체에서 설계를 받고 반도체 업체에서 생산을 하게 되면 생산 선비도 같이 따라가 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 생산 설비를 따라가지 않고도 반도체를 생산하는 업체들은 대량 생산을 할 수 있다는 시기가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비용 효율도 가져올 거고요. 그리고 생산 설비를 개선시키거나 이럴 필요 없이 기존의 생산 설비로 계속 반도체를 찍어낸다고 하면 비용 효율이 오기, 오기 때문에 뭐 매출이나 순이익에도 굉장히 좋은 효과를 가져오게 오기 때문에 그 외에 뭐 반도체들한테 호재들이 좀 많다라고 전 보고는 있어요. 그래서 엔비디아와는 다르게 브로드컴 같은 경우에는 그 실적도 계속 증가하는 거버넌스가 나오, 나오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잖아요. 예. 그래서 저희 고점 대비로 얘기를 할 때도 엔비디아 이상으로 많은 회복을 있었고요. 저는 이거 이백오십일 달러 보고 이백육십육 달러 이 차 매도 보고 이백팔십오 달러 삼 차 매도 보는 걸로 그 끝내고 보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고점 추세선 다시 지지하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어 저는 계속 브로드컴은 상방 갈 예정이고 아무래도 어 좋은 익절 구간을 주지 않을까 기대해 볼 만하다고 생각을 해요. 마찬가지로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도 좋은 상승을 보여줬고 여기서 조정이 오면 뭐 삼십육 달러, 삼십사 달러, 삼십이 달러 선에서 일 차, 이 차, 삼 차 매수 봐가지고 다시 대세 삼 파 상승 시작하는 거 보셔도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들 좀 고려해 주셔서 반도체주를 대응하셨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슈마컴도 어저께 어, 조금 상승했지만 큰 장대 음봉 나왔고요. 여기서 조정 한번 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드네요. 그래서 슈마컴도 노리시고 계신 분들은 요 선들 잘 지켜가시면서 장기적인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거 추천을 드려요. 속쓰리도 어저께 큰 폭으로 하락하는 모습 보여줄 것 같았지만 저희가 오래전부터 지지라고 했던 이 이십오 점 구오 달러 맞고 다시 큰 장대 양봉 만들어냈죠. 그리고 뭐 부-, 다시 반도체가 약간의, 어, 단기 상승을 보여줄 때 이거는 parallel 채널에 상단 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만약에 이걸 뚫고 가면 더 올라갈 수 있고요. 그리고 그 밑으로는 이십오 점 구오 달러 떨어지고 이십삼 점 육삼 달러에서 떨어지면, 어, 좀 손절을 봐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계속해서 드립니다. 그래서, 어, 마지막 상승이라고 생각이 되면 이때 단기적으로 좋은 수익 만들어내고 나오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아이온큐는 어저께, 어, 큰 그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 네, 큰 폭의 그건 없었고, 네, 여기 고점 추세선 또는 여기 사십사 달러를 뚫지 못하는 모습 계속 나와서, 어, 웬만하면 매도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거 여기 삼십팔 달러 저희가 만들어 놓은 선 다시 맞고 떨어지면 요 밑에서 다시 저희는 물량 매집하면 될 것 같으니까요. 이거 A, B, C로 떨어지더라도 여기 십육 달러까지도 뭐 보이기는 합니다, 사실. 네. 근데 이거 이 파 조정 여기까지만 주고, 이 파 조정 여기까지만 주고, 어, 대파동 삼 파 시작했으면 좋겠네요. 네. 그래서 이런 점들 염두에 두셔서 이런 그 다시 올릴 것 같다고 해서 요 고점에서 사시기보다는 아래 이십오 달러, 이십팔 달러, 삼십 달러 선에서 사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은 리게티 컴퓨팅입니다. 리게티 컴퓨팅은 어저께 좀, 어, 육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는 <laughs> 모습 보여주긴 했는데 워낙 아이온큐보다 등락폭이 큰 행태긴 하지만 이것도 다시 하락할 수 있는 모습 나올 수 있고요. 네, 마-, 말씀드린 대로 칠 달러 선 잘 지키면서 반등 나와야 리게티 컴퓨팅도 반등할 수 있고 대파동 상승 진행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크게 관점 변화는 없습니다. 오히려, 어, 저는 뭐 칠 달러에 사셔서 여기 십오 달러에 파셨다면 이거 굉장히 등락폭이 크거든요. 한 십 일 만에, 십 일 만에 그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나오고 있고요. 여기 뭐 구 달러, 구 점 구칠에서 뭐 지지 나오는 이평선으로 지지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이거 지지이지 뭐 이걸 다시 반등의 기회로 삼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안 듭니다. 네. 그래서 밑에서 매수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은 시청자 댓글로 요청주신 조비예요. 그 조비가 저는, 어, 일, 이, 삼, 사, 오 파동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오 파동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거 아래로 조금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사 파 조정이 아직 끝나지 않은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해서 이게 오 파동 상승에 대한 그 상승폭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드네요. 근데 되게 주의하셔야 될 거는 요 칠 점 공구를 깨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저는 이거 빨간 선으로 굉장히 위험하니까요. 여기서 반등 못 나오면 손절도, 어, 각오하셔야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뭐 삼 분기 실적도 굉장히 안 좋았고 예상보다도 안 좋았고 그런 상황이라 뭐 조비는 만약에 익절이시라면 정리하시는 게 사실 되게 좋아요. 왜냐면 이렇게 계속 수입도 얼마 안 되면서 순이익, 넷 마진은 이렇게 크게 마이너스가 되면 예, 계속 이거 버틸 수 없는 상황이라고 보기는 합니다. 예, 그래서 이 파동이 왜 생겼는지는 이슈로는 알 수는 없지만 오히려 뭐 제가 파동 카운트를 잘못해가지고 여기 일, 이, 삼, 사, 오 파동으로 끝난 거일 수도 있으니까 예.
네, 조비는 가급적 정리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들고요. 다음에는 NXP 세미컨덕터스고요. 이것도 시청자 댓글로 요청 주신 거라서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파동은 굉장히 장기간의 어, 사파 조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서 이 대파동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사 파 조정 주고 오 파 나오는 게 정석인데, 그래서 사 파 조정을 어디까지 줄 거냐라고 생각을 했었어도 여기까지 백구십 달러까지 올 수도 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이 상단 추세선과 하단 추세선 그어봤을 때 하방 웨지거든요. 그래서 조정 마무리하고 오 파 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매수를 보시면 백구십 달러 왔을 때 매수 보시고 이 하방으로 뚫렸을 때 손절을 치시는 게 낫고요. 지금 매수보다는 약간 이 하단 추세선 잘 그으셔가지고 여기 매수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거 엔엑스피는 워낙에 대기업이라서 오십, 오백오십억 billion이면 얼마야? 예, 오십오조 정도의 대기업이라서 예, 아마 그렇게 큰 폭락과 큰 상승은 없겠지만 뭐 꾸준히 매수하셔서 물량을 늘려가는 방법으로 이, 어, 엔엑스피를 접근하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네, 오늘도 이렇게, 어, 주요 미국의 주요 종목과 그리고 시청자 댓글로 요청 주신 차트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미국장도 잘 대응하시고요. 어, 앞으로 저는 N, 나스닥도 상승할 거라고 보고는 있으나 좀 파동의 출렁임이 있을 거라서 거기서 손절하시지 않으시고 잘 갖고 계시다가 저 위에서 좋은 익절 구간 잡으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